오늘 아침 함께 은혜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칠 절에서 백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주께서 명령하신 증거들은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니이다. 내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함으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아멘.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죄, 즉 인간의 죄가 정말 느껴지십니까? 우리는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완전히 오염된 전적 부패한 비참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완벽하게 완, 온전하게 창조하셨지만 그 범죄로 인해서 우리 전 인격이 완전히 부패했고 하나님께 대하여서 살아가지 못하고 헛된 영광만을 구하면서 비참하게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모르시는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이런 의로우신 하나님께, 그 하나님의 영광에 대하여 나아갈 수가 없는 우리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은 정말로 비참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런 비참한 상태에서, 죄인의 상태에서 살아가는 삶이 과연 온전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공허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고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살아가는 사람인데 그 만남과 관계 속에 진정한 평안과 또 화평이 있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에게 은혜 입은 자들에게 오직 주만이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만이 옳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의를 붙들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나의 전인격을 지배하도록 우리는 기도하고 간구해야 됩니다. 그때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상태 속에서 우리 다른 이웃들을 사랑하고 섬기면서 살아갈 수 있는 참된 인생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또 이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 백사십사 절 말씀 속에 나와 있는 것처럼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 돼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정으로 우리에게 의가 되고 답이 됩니다. 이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즐거워하는 인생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이 되고 하나님이 원래 창조하신 온전한 삶과 그런 인생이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보여지고 하나님의 얼굴을 보며 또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는 죄로 인하여서 비참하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의를 통해 우리가 이제 온전케 되었습니다. 새롭게 되어진 그 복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하나님의 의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